헤가님 돼지 소리 한 번만 내주시면 안 돼요?
<clears throat> 오케이. 돼지가 나옵니다. 그래.
와.
오늘의 돼지는 도축을 당해버릴 거예요. 돼지를 고기를 만드는 곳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데요. 돼지는 무슨 소리를 낼까요?
오.
저런, 돼지가 많이 슬픈가 봐요. <laughs> 옆에 있는 다른 돼지 친구가 위로를 해주는데요. 어떤 소리를 낼까요, 캣짱? 아, 그만해!